안녕. 어제 그 토띠미를 했으니까 어제는 토띠미를 돌봐줬으니까 오늘은 해피가 먼저 일어났거든요. 해피 아까 그 토띠미 봤을 때 아까 이랬어요. 뇌정지 오고 그리고 이랬어요. 뭐야 얘. 이래놓고서 제가 상황 설명 다 해줬어요. 저 어제 일단 해피는 이미 놀고 있고 저 토띠미 그렸었어요. 짜란. 원래 이거 슬라임통이었는데 깨끗이 씻었어요. 뻐덕뻐덕. 오늘은 딸기주. 딸기주. 아니, 잠깐만. 자, 핑크색 어디 갔지? 자, 넣고 밀가루도 잠깐만요. 자, 이제 밀가루 넣어볼게요. 밀가루 넣을 거야. 아! 야. 여러분 이것 봐봐요. 되게 이거 깨끗하죠, 여기. 깨끗, 깨끗. 밀가루 만지면 약간 느낌이 좋아. 난 너무 좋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랄레.
잠깐만요, 청소 좀. 오늘 저 친구 왔어요. 근데 친구는 안 나와요. 친구 하는 거 보여줄까요? 말은 안 해요. 그 대신. 친구가 하는 것. 잠만 잠만 일로 해. 모찌가 되는 느낌인데 약간. 친구가 다 했나봐요. 이걸 놨어요. 친구가 이거 계속 하고 싶다고 뗐어서 제가 <clears throat> 여기다가 딸기를 얹어볼게요. 딸기를 만드는 중. 이제 이러고. 어? 뭐가?
물 이거 묻혔어요.
응.
물을 물려.
여기 있잖아, 뭐. 알아.
역시
잠깐만, 망했는데?
역시
뭐라고 다시 말해봐.
내 예상이었어.
이렇게 목소리 할 줄 알았다고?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응. 뭔가 그럴 것 같아.
그럼 처음부터 네가 했어야지, 야.
그러네.
아니, <laughs>
이거 안 시켜줄 것 같아.
아니 네가 나보고 야 내가 할래. 그거 약간 망할 것 같아. 이렇게 말했으면 됐잖아.
그렇네.
아니. <laughs>
잘 됐지.
응.
역시 밀가루 도루통이야. 당근 같은데?
아주 쫄깃쫄깃한 죽 완성됐습니다.
아, 맞다. 이쪽에 이제 딸기 저거를 가위로 잘라가지고 놓는 게 어떠니?
저 감성 시간.
당근 같아.
아니, 토마토 같아.
진짜 노래까지.
네 얼굴은 멸치 같아.
어, 그래. 근데 아까 그 비빙 비빙 그거 뭔가 좋지 않아?
아니.
리얼한데?
아니.
그래?
응.
이제
잠깐만요. 가위 갖고, 가위? 아니, 가위? 오케이, 가위.
가위는
잠깐만요. 가위 갖고 올게요. 자, 제가 가위를 갖고 왔어요.
내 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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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손 더럽지 않을까?
안 더러워. 손 씻었어.
그게 아니라 또 닦아야죠.
오. 맞아.
근데 뭔가 예쁘게 잘 됐다.
예쁘잖아. 예쁘면 끝이야.
아, 진짜 예.
예쁘고 맛있으면 끝이야.
이거 사진 찍어야지.
잠만요. 사진 찍을게요.
사진 찍으면 라고.
먼저 이거 보면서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감성 시간. 진짜로 저 찍을 거예요. 아니, 진짜 찍었어요, 저. 핸드폰 들이대는 중.
보내줘.
구독자님들도 찍을게요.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내 얼굴을 왜 들이대니? 아, 내 얼굴.
잠깐만요. 네 얼굴 공개됨.
괜찮아. 공개돼도 상관없어. 악플 달 것 같아.
잠깐만, 왜. 잠만요. 잠만요.
응?
구독자님들. 찰칵, 찰칵.
응.
자, 해피 이거 진짜 잘 먹을 것 같은데. 이건 깨기 레스토랑에서 전수했던,
내가 이거 만드는 법 알려줄게.
만살이야.
진짜잖아. 내가 이거 칩 놀아.
만살. 놀아줬다고?
에이, 내가 칩이랑 내가 친구겠냐?
<laughs>